정반합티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 러시아와 중국 군용기들이 우리나라 방공식별구역인 카디즈를 마치 동네 앞마당 마냥 들락거리다 러시아는 아주 독도 영공까지 침범하여 충격을 안겨줬죠. 타국 군용기가 우리 영공을 무단 침범한 건 육이오 정전 이래 최초라고 하는데 참으로 놀라운 일이 발생한 겁니다. 그런데 다른 유튜버들은 거의 다루지 않았는데 일단 먼저 확실히 해둬야 할 것은 카디즈와 영공은 좀 다른 개념입니다. 카디즈는 대한민국 방공식별구역이라고 하는데 방공식별구역이라 함은 자국의 영토와 영공을 방어하기 위한 구역으로 국가안보 목적상 자국 영공으로 접근하는 군용 항공기를 조기에 식별하기 위해 설정한 임의의 선을 말합니다. 통상적으로 방공식별구역은 영공보다 넓게 설정되는데 이는 항공기의 특성상 이동속도가 다른 교통수단에 비해 월등히 빠르며 또 사전에 포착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미 영공을 침범해서 무차별 폭격하고 있는데 그때서야 대응한다는 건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영공에서만 대응한다는 건 큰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방공식별구역은 영공보다는 넓게 설정하고 국제법상 인정된 영공은 아니지만 이곳에 진입하는 군용 항공기는 해당 국가에 미리 비행계획을 제출하고 진입 시 위치 등을 통보해 주는 게 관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러시아와 중국은 여러 차례 가볍게 쌩까며 우리 카디즈를 침범한 전력이 있었지만 우리 영공까지 침범한 적은 육이오 정전 이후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 이천십구년 칠월 이십삼일 전까지는요. 그런데 일본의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 규제로 최악의 한일 관계에 놓여있는 지난 칠월 이십삼일 러시아와 중국이 마치 짜고 친 듯 움직이며 무려 다섯 대의 군용기가 카디즈에 무단 진입하고 급기야 러시아 군용기가 독도 인근 우리 영공을 침범한 초유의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우리 공군은 전투기를 긴급 출격시키고 중국 군용기에 이십여 차례, 러시아 군용기에 대해서는 십여 차례 무선 경고통신을 하였으나 두 나라 모두 쌩까고 급기야 일본은 독도가 자기네 땅인데 자기네 영공을 침범했다고 전투기를 출격하는 그야말로 한반도 주변국 모두가 으르렁거리며 전쟁을 방불케 하는 생쇼가 하늘에서 벌어졌습니다. 결국 우리 군 전투기에 수백 발에 달하는 경고 사격으로 모두 퇴각하긴 했지만 이제 우리나라가 모든 주변국가 군사 외교 갈등의 격랑에 빠져든 참으로 고립무원의 처지로 전락한 것 같다는 참담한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는 사건 첫날 대한민국 영공을 침범한 적이 없다 하다가 다음 날인 칠월 이십사일 우리 정부는 러시아 차석 무관과 러시아 대사 대리가 영공 침범을 인정하며 우리 정부의 유감을 표명하고 기기 오작동으로 생각된다는 말을 했다고 발표했죠. 그런데 황당한 건 러시아가 몇 시간 후 다시 그 입장을 뒤집고 러시아 공식 입장으로 영공 침범이 없었다고 적반하장식으로 주장하며 우리 국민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기 오작동은 뭐 거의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러시아 최첨단 조기 경보 통제기가 항법장치에 이상을 일으켜 우리 영공을 침범한다는 것도 극히 가능성이 낮은 일인데, 설사 그렇다 한들 수십 차례에 달하는 우리 전투기의 경고통신에 러시아는 물론 중국까지 쌩까버리고 중국과 마치 편대 비행하듯 남해 찍고 동해 찍고 하며 우리 영공을 농락한 게 단순한 기기 오작동으로 그랬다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건 러시아와 중국이 최악의 상황에 빠져있는 한일 관계, 그리고 점점 균열이 깊어가는 한미일 군사동맹을 시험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도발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강력한 의심이 듭니다. 우리는 정부 고위 인사가 죽창 들고 싸우자고 하고 있는데 정작 주변의 강국들은 폭격기 대동하며 위협하는 그야말로 백척간두에 선 조선말의 상황과 자꾸 오버랩이 되네요. 또 코미디 같은 게 러시아 무관이 우리 정부의 유감을 표명한 게 이십사일 오전에 알려지자 러시아가 독도를 우리 땅으로 인정하니까 우리 정부에 사과한 거라며 오히려 희희낙낙하던 다수의 네티즌들이 갑자기 러시아가 공식 입장으로 영공 침범을 부인하니 쑥 들어가 버린 황당한 일도 있었죠. 지금 우리 국토가 백척간두의 위기에 놓여 있는데 러시아가 독도를 인정하네 마네하며 진짜 본질을 외면하고 그 와중에 희희낙낙하는 다수의 네티즌들이 있다는 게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정치 지도자들은 냉엄한 현실 판단을 하기 어려운 일반 대중을 선동할 생각을 갖지 말고 외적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강력한 국방을 위해 진정 무엇이 필요한지 냉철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의 정체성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한미일 군사동맹이 흔들림이 없어야 우리나라의 정체성이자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수 있고 우리 국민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일본에 대해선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지만 한일 관계가 나락으로 떨어지니 당장의 경제적 군사적으로 심각한 상황에 빠지지 않습니까? 반일의 구호는 이제 그 길로 바꾸고 일본보다 나은 선진국을 만드는 것을 기치로 하며 세계의 패권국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고 한 배를 타야 우리 후손들에게도 번영과 안정을 물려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부디 각성하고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냉철하게 현실 인식을 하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